안녕하십니까. 오락친구티비의 유튜버 이동현입니다. 이게 지금 저기 가스코뉴 지방의 그 이게 Sud-Ouest 지역이 보르도에 완전히 눌려가지고 거의 망하다시피 했는데, 이게 지금 망해가지고 vin de pays, vin de pays, 그냥 한마디로 그 지방 와인, 그 지역의 와인, 그냥 중저가 와인이라 그러죠. 저가 와인에 이 멈춰 있었는데 이게 이제 다시 부흥을 하기 시작합니다. 그게 어디냐면은 두 군데의 유명한 이 에이오씨 지역이 탄생하게 됩니다. 화이트 와인으로 유명한 여기 보면 베르주락. 그래서 천구백삼십육 년에 에이오씨를 받게 되죠. 그래서 이 지역은 이 도르고뉴강 상류에 있는데 이 베르주락이 유명합니다. 그래서 베르주락 도르고뉴 와인 산지라 그래요. 여기는 세미용이 그렇게 유명합니다. 세미용이 굉장히 당도가 높고 이것을 쇼비뇽 블랑하고 섞어서 화이트 와인의 어떤 이 새로운 지도를 만드는 거죠. 원래 보르도는 레드 와인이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그 화이트 와인을 중심으로 한 다양한 와인을 생산하게 됩니다. 그래서 천구백삼십육 년에 에이오씨가 있고, 레드 와인으로는 이 가스코뉴, 꼬트 드 가스코뉴, 그 아르마냑 지역인데 이, 이 보르도를 초토화시켰던 그 지역이죠. 그 지역 중에서 마다란, 마디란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. 이 가스코뉴의 남쪽 피레네 산맥 쪽으로 마디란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여기는 천구백사십팔 년에 에이오씨를 만들게 됩니다. 이게 그 유명한 따낫 포도 품종으로 만든 이 와이너리죠. 이 지역이. 그래서 다시 부흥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네 군데의 이 에이오씨 지역, 큰 지역 에이오씨를 받게 됩니다. 그게 바로 베르주락 도르고뉴, 롯데 가든, 그 다음에 따르네 가든, 그 다음에 피레네 산맥을 중심한 피레네, 이 네 군데의 이 와이너리가 시작되는데, 이 자세한 것은 다음 시간에 또 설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버 이동현이었습니다.